하체 쪽에 지금 차를 떼어서 봤을 때는 지금 엔진 쪽도 지금 누유 흔적 전혀 안 보이시고요.
네. 네, 굉장히 깨끗해 보입니다.
미션 쪽도 마찬가지예요. 누유.
네.
그리고 소음기 쪽하고 이런 것도 터진 흔적이 지금 없네요.
네.
이 카바를 지금 탈거를 해도 이쪽에 보시면 엔진 이제 헤드 카바 쪽하고 이쪽 부위도 지금 전혀 누유가 지금 전혀 없네요.
네. 예. 예. 네.
엔진 쪽하고 지금 미션 쪽하고 어차피 이렇게 보셔도 지금 누유라든지 이런 흔적 표시가 지금 전혀 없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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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션도 마찬가지로 미션 쪽에 뭐 팬이라든지 뭐 리데나 바킹면 이런 쪽을 지금 봤을 때도 다 누유라든지 이런 것도 없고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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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600만원대 중형 세단, 그 중에서도 현대자동차에서 중심 모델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쏘나타 브릴리언트 2013년형, 주행거리 17만 4천 킬로. 역시 이 주행거리로 인한 이 가격적 메리트가 상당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실내 관리 상태가 상당히 깔끔하게 잘 타주셨습니다. 이 외부도 외부지만 실내가 깨끗한 차를 타면 아무래도 이 산뜻한 이런 느낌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차 같은 경우는 외관도 물론 깔끔하지만 특히 이 실내에서 주는 느낌이 너무 좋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옵션을 한번 기본적으로 살펴보자면 스마트 키가 적용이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이 출고 내비입니다. 현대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 운전석 전동 시트와 앞좌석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도 역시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서 출고가 되었고요. 오늘 이 두 대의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 두 대 모두 600만원대 중형 세단입니다. 안에가 뭐가 들어있는지 지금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이 커브길에서 차가 쏠리다 보니까 안에서 움직이는 소리가 납니다. 차량 설명서가 빼고 주행을 했어야 되는데, 자, 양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가 주행 테스트가 끝나고 바로 동급의 쉐보레 말리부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쏘나타, 자, 잠시 후면 하부 영상과 소모품 점검까지 모두 보실 수 있는 만큼, 자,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바로 말리부로 넘어가서 주행 테스트, 주행 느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쉐보레 말리부 2.0 모델에 옮겨서 주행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리부 같은 경우는 딱 타봤을 때 우선 섀시 강성 부분에서는 뭐 상당히 두말할 거 없는 이런 차량이죠. 자, 이 안정감 있는 이런 느낌 우선 좋습니다. 자, 현재 차량의 연식 2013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10만 9천 킬로. YF쏘나타 앞전 그 브릴리언트 모델과 비교를 했을 때 주행거리가 대폭 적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대는 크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죠. 자, 현재 이 말리부의 경우는 가장 잘 어울린다라고 볼 수 있는 이 진주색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쏘나타도 마찬가지로 진주색을 가지고 있고요. 옵션 스마트키와 아쉽게도 내비게이션은 부재인 상태입니다. 대신 이제 쏘나타와는 다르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버튼식이죠. 전자 파킹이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운전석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모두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이패스의 경우도 순정으로 룸미러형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서 출고가 되었고요. 자, 이 말리부의 경우는 일단 외관에서 봤을 때 이 조수석 헤드라이트 습기가 조금 차있는 관계로 일단 제가 부품을 주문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차량의 주행 테스트가 마치고 영상이 이제 편집이 되어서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라이트가 교체가 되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자, 외적으로는 이제 라이트 외에는 어떤 흠잡을 곳은 없습니다. 실내 역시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차 역시도 쏘나타와 마찬가지로 하부 점검과 소모품 점검까지 완벽하게 마친 후 교환할 소모품이 있으면 교환까지 즉시 해서 저희 전시장에 전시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YF쏘나타 차량 엔진룸부터 저희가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오일부터 한번 볼까요?
오일 양이라든지 아직 교환 주기는 멀었고 상태는 매우 양호한 편입니다.
네.
엔진 오일은.
네. 엔진오일은 아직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 뭐 냉각수도 상당히 정상 위치에 다 있고요.
네. 네. 냉각수도 정상이고, 그리고 벨트나 누유 상태.
벨트 면도 예전에 보면 한번 교체를 한 것처럼 지금 보이거든요.
네.
똑같아요. 외부 벨트도 상태가 좋으시고,
아, 네.
위쪽에 이래 봤을 때는 지금 누유 흔적은 지금 전혀 안 보이세요.
네, 깔끔하네요. 그죠?
네, 아무 이상 없으시고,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브레이크 상태는 어떻습니까?
브레이크 오일은 지금 육안으로 지금 봐도 지금 교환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점도라든지 색상이라든지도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네. 네. 오일류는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입니다.
네, 전반적으로 지금 봤을 때는 다 양호한 편이에요. 일단 차를 올려서 밑에 하체 쪽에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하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밑에 하체 쪽에 지금 차를 떼어서 봤을 때는 지금 엔진 쪽도 지금 누유 흔적 전혀 안 보이시고요.
네. 네, 굉장히 깨끗해 보입니다.
미션 쪽도 마찬가지예요. 누유 흔적 전혀 없어요.
네.
냉각수라든지 이런 거 흔적 자국도 지금 전혀 안 보이고,
네.
그리고 하체 쪽에도 지금 부싱이라든지 이런 거 터진 부분 전혀 안 보이시고요.
네. 네.
라이딩 상태도 아직 한 80% 정도 남아 있고, 네네.
아, 많이 남아있네요.
그리고 부싱이라든지 뭐 쇼바 상태도 양호합니다.
네. 아, 네. 괜찮아 보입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뭐가 터지고 이런 것도 안 보이고 상태는 양호하고요.
네, 깨끗해 보이네요. 네.
그리고 소음기 쪽하고 이런 것도 터진 흔적이 지금 없네요.
네.
뒤로 한번
네.
리어 서스펜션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링이라든지 뭐 부싱이라든지 그리고 쇼바라든지 마찬가지로 터진 흔적이 전혀 없어요.
네. 네. 네, 녹도 전혀 없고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지금 봤을 때는 양호한 편이네요.
네.
이것도 상태는 다 괜찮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오일도 다 갈아져 있고, 그죠?
네네.
차량을 관리를 좀 하신 것 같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전차주분께서 오일류랑 싹 다 한번 교환을 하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하부를 상태를 봐도 굉장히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바로 가져가서 진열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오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50% 한 미만에 대해서는 교환해 주세요. 소모품. <laughs> 오일 색깔은 어떨까요?
네네. 오일도 양이라든지 색깔도 상태는 양호해.
예, 네, 갈까요?
양도 정상으로 지금 유지해 있고요.
네, 오일 상태는 괜찮고요.
구동액도 상태가 양이라든지 오염도가 예 괜찮고요.
냉각수, 네, 그렇죠. 아예 부서에 물려있네, 그죠? 브레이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브레이크도 점도라든지 봤을 때는 교환을 한번 하셨네요.
네, 아, 부분이, 네, 그 밖에 벨트 상태나 이런 건 어떨까요?
예, 상태가 예, 양호한 편이고요. 누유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
지금 카바를 지금 탈거를 해도 이쪽에 보시면 엔진 이제 헤드 카바 쪽하고 이쪽 부위도 지금 전혀 누유가 지금 전혀 없네요.
네, 네, 예, 네, 독한 봤을 때 누유는 없네요.
상태가 예, 깨끗합니다.
네, 네, 일단 상부 누유는 없음을 확인을 했습니다. 차량을 타봤을 때 어떤 느낌은 굉장히 좋았던 말리부였습니다.
자, 말리부 하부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램프 부품이 오는 대로 즉시 조수석 라이트를 교환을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리부 차량의 하부입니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 쪽하고 지금 미션 쪽하고 어떻게 이렇게 보셔도 지금 누유라든지 이런 흔적 표시가 지금 전혀 없으세요.
네. 네네. 예, 깨끗하네요. 팬 쪽도 깨끗하고.
반대편에 지금 미션도 마찬가지로 미션 쪽에 뭐 팬이라든지 뭐 리데나 바킹면 이런 쪽을 지금 봤을 때도 다 누유라든지 이런 것도 없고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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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냉각수가 누유된 흔적도 지금 전혀 없었고요.
아, 냉각수도 된 적도 없고요.
일단 운전석 지금 하체 쪽에 한번 보면 지금 볼이라든지 로암이라든지 그리고 조인트, 쇼바 쪽 누유 흔적 전혀 없고요.
네네네. 네. 네. 조인트. 네. 없고, 브레이크 패드는 얼마나 남았을까요?
패드는 거의 한 100% 기준에서 한 80% 정도 남았습니다.
아, 많이 남아있네요. 그죠?
네네. 반대편에도 지금 봤을 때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이상 흔적이 전혀 없어요.
네. 네. 자, 부식 상태도 양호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뒤에 리어 하체 쪽 한번 봐볼게요.
네. 네. 자, 리어 쪽 부싱하고 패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바 쪽 상태 양호하고요.
양호하고요.
그리고 무슨 다른 볼들이라든지 이런 로암이라든지 이런 거 터진 흔적이라든지 고무 바킹 쪽하고도 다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네. 네, 괜찮고요.
이거는 라이닝 상태는
네.
얘는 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70%. 네. 저희는 뭐 50% 미만이면 일단 교환을 해드리는데, 자, 뒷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는 앞에보다는 좀 더 오래 쓰시니까 거의 뭐 한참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이쪽 면도 마찬가지로 육안상 봤을 때 뭐 누유라든지 터진 흔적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네. 네. 없고요. 네. 그러면 뭐 크게 어떤 뭐 헤드라이트 말고는 크게 할 건 없네요. 그죠? 리어 차량이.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 말리부 차량도 저 YF 소나타와 마찬가지로 좋은 수준의 컨디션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럼 헤드라이트 부품이 오는 대로 바로 교환을 해 놓도록 하고요. YF쏘나타, 쉐보레 말리부 두 차량 테스트를 종료하고 저희 전시장에 전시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